지독한 가난을 경험해본 사람들은 행복을 돈으로 어느 정도는 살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가난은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훨씬 잔혹하고 비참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굳이 경험할 필요가 없다고 확신합니다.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닌 것처럼 말이죠. 만약 저의 이런 생각에 구십 퍼센트 이상 공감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과거에 흙수저였거나 지금도 흙수저라고 생각됩니다. 가난 자체가 너무 무섭고 비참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죠. 태생적으로 흙수저들은 부모님이나 가정 환경으로부터 많은 악영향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당연히 금수저들은 그 반대고요. 당신이 가난을 벗어나기 힘든 습관 백 가지, 우리가 가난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백 가지 등의 이야기가 모두 여기에 해당이 되죠. 지금 당장 유튜브에 확인해 보시면 금수저와 흙수저의 특징이나 습관에 대한 이야기가 수없이 많고요. 게다가 안타깝게도 부와 가난은 대물림된다? 부모가 자식에게 돈에 대한 인식과 습관을 가르치기 때문이다라는 말로 귀결되죠. 솔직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보다 더 잔인한 말도 없고요. 가난이 마치 유전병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거든요. 물론 치료하기 힘들고 평생을 지니고 살아야만 하는 안타까운 현실일 수도 있지만 다행히 요즘은 치료가 충분히 가능하고 그 방법도 예전에 비해 훨씬 다양해졌죠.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수저를 들고 계십니까? 현재 대한민국에는 총 네 가지 수저가 있다고 하죠. 어느 누군가는 이를 출신 성분이나 계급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이 네 가지 수저 중 우선 흙수저는 자식이 부모님을 책임져야 하는 인생이죠. 자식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 같지만 쉽지가 않고요. 특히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하나도 없이 의무만 있는 경우고요. 오히려 빚이 없는 것이 다행인지도 모르죠. 저를 포함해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되고요. 개인적으로 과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였다고 느껴졌는데 지금은 육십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그나마 다행이죠. 네 가지 수저 중 두 번째 동수저는 부모님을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인생입니다. 부모님의 노후 걱정은 안 해도 되는 수준인 거죠. 그리고 이 조건은 결혼정보회사에서 생각하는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고요. 배우자의 직업이나 외모, 경제력만큼 중요한 조건입니다. 네 가지 수저 중 세 번째 은수저는 부모님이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인생입니다. 이 정도만 돼도 솔직히 충분히 행복한 인생이죠. 마지막 금수저는 부모님이 나와 내 자식까지 삼 대 이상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인생으로 재벌이나 부자, 대한민국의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죠. 참고로 현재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순자산 기준이 삼십억이고 부자라고 인식하는 최소 기준은 집을 제외한 현금이 십억 이상이죠. 일단 강남의 좋은 아파트를 대출 없이 살고 있다면 여기에 해당되겠죠.
이렇게 보면 우리 대부분은 동수저나 흙수저고 솔직히 이 사실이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